오늘은 포스터 디자인하는 과정을 보여줄까 해. 자, 보통은 이렇게 공문 형태로 포스터에 들어갈 내용이 오거든? 이 포스터는 춘천문화기획학교 공고인데 입문반, 전문반을 나눠서 운영한다는 내용이야. 메인 문구가 크게 잘 보이게 넣어달라는 요청사항이 있었어. 두 가지 과정 내용을 전부 넣기에는 내용이 많아서 포스터를 두 장으로 나눠서 세트로 제작하자고 제안했어. 먼저 컨셉에 맞게 메인 문구들을 수정하고 스케치를 진행했어. A안에서는 입문반은 이제 막 문화기획판에 발을 담그는 사람으로, 전문반은 더 깊숙이 이 세계에 들어가려는 사람으로 표현했어. B안에서 입문반은 문화기획자로 반년만 살아보는 것을 맛보기에 비유했고, 전문반은 문화기획자로 평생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밥벌이라고 표현했어. C안은 육 개월과 평생이라는 시간 차이가 좀 더 느껴지게 배치해봤어. 두 개의 포스터가 문화기획자로 가는 하나의 문처럼 느껴지게 아이디어를 냈어. 어떤 아이디어가 채택됐냐고 궁금하면 다음 영상을 봐줘.